안녕하세요. 48kg 마른비만 저질 체력 여음이에요. 오늘은 일주일 동안 레몬 워터만 마시기 챌린지를 해볼 건데요. 콜라나 커피 같은 액체류는 전혀 섭취하지 않고 물 대신 레몬 워터를 마셔볼 거예요. 레몬 디톡스라고 일주일 동안 밥도 안 먹고 물도 안 마시고 레몬 주스만 마시는 다이어트 방법이 있는데, 그렇게 하면 살은 무조건 빠질 거예요. 그렇지만 건강에도 너무 안 좋고 단기적인 다이어트에 불과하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는 안 할 거고요. 먹을 거 다 먹고 과식만 하지 않고 운동 조금 하고 하루에 1리터에서 1.5리터 정도 물 대신 레몬 워터를 마셔보려고 합니다. 물이랑 음료 대신에 마시는 거라서 좀 지겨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지겹지 않게 마시는 방법, 만드는 방법, 주의해야 될 점, 제 몸에 일어나는 변화들 같이 공유하면서 챌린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물은 레몬, 물병이나 텀블러, 착즙기가 필요한데요. 이 착즙기는 꼭 필수는 아니에요. 이렇게 대빵만한 게 없으면 뭐 몇천 원 하는 그 플라스틱 착즙기가 있어도 되고, 그것도 없으면 강판, 그것도 없으면 그냥 압력으로 짜시면 됩니다. 레몬도 꼭 이렇게 과일으로 필요한 게 아니라 마트에 가면 레몬 시럽 같은 거 팔잖아요. 그런 걸로 하셔도 됩니다.
제일 먼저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씻어줍니다. 다음 끓는 물에 30초에서 1분 정도 굴려줍니다. 이렇게 하면 깨끗해지는 건 물론 즙까지 쉽게 짜집니다. 그리고 또다시 흐르는 물에 씻어줘요. 굵은 소금 같은 걸로 빡빡 문지르면 더 좋은데 저는 귀찮아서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.
레몬은 하루에 한 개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이거 막 맨날 씻고 착즙기 짜고 착즙기 또 설거지하고 너무 귀찮을 것 같아가지고 2, 3일치 정도 미리 해놓으려고 합니다. 착즙기 처음 써보는데 재밌겠다. 오. <laughs> 이 정도면 잘 된 건가? 이 정도면 잘 된 건가? 아니, 레몬을 너무 너무 많이 끓였나? 애가 왜 이렇게 흐물렁하냐? 생각보다 많이 나오는데? 향이 너무 좋아요. 온 방에 비타민 스멜이 넘치는 것 같습니다. 여기에 남은 과육들도 먹으면 좋을 것 같은데 씨가 너무 많아가지고 씨는 좀 골라내주겠습니다요. 레몬 3개 짜니까 한 150ml 조금 더 나오네요. 하루에 뭐 한 50ml 정도 먹으면 되려나? 한 번에 많이 타지 않고 저는 조금씩 조금씩 타먹을 생각이거든요.
얘가 300ml라서 30ml만 한번 넣어봤습니다. 딱 된 것 같은데요? 딱 적당히 시큼하고 괜찮아요. 레몬즙 10ml에 물 100ml 정도 넣으면 딱 괜찮은 것 같아요. 맛있다. 요거는 다른 통에다가 넣어놓고 먹을 때마다 꺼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밥 먹은 지 1시간 만에 요 정도 먹었는데 속이 좀 쓰린 것 같아가지고 물을 좀 더 타야겠어요. 이제 좀 술술 넘어가는 정도네. 이게 지금 물 500에 레몬즙 25ml 정도 비율이에요. 이제 딱 좋구마잉? 이게 레몬이 산도가 높기 때문에 빈속에 먹으면 위에 굉장히 안 좋대요. 여러분들도 그렇게 드시지 마시고 또 치아에도 안 좋아서 먹고 나서 맹물으로 입 한번 헹궈주는 게 좋다고 합니다. 운동하면서 먹으니까 뭔가 더 상큼하고 시원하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, 운동이랑. 여기 레몬워터 하나 추가요. 네. 감사합니다. 오늘은 운동 이만큼. 이거는 1리터 정도 마셨습니다. 오늘은 야식으로 얘네를 먹을 건데 이 빵들이랑 어울리게 레몬 스파클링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원래 이렇게 쿵쿵거리는 거 맞는가? 와, 탄산 진짜 강하다. 진짜 맛있는데요? 이거 시럽이나 꿀 같은 거 안 탔는데도 진짜 맛있어요. 살짝 좀 데미소다 애플 그런 느낌? 크루아상 샌드위치.
맛있는데 너무 자극적이다. 그럴 땐 레몬워터지. 싸이버거. 단맛이 좀 없긴 한데 엄청 상큼하고 깔끔해지는 느낌이라서 이거랑 햄버거도 엄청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오늘 운동은 1시간 정도 춤을 춰줬습니다. 춤추면서 아까 탄산수 다 먹고 여기다가 물이랑 레몬 또 부어가지고 한 500 정도 마셨던 것 같아요. 와, 지금 땀 완전 장난 아니게 나고 오늘도 땀으로 뿌듯한 하루를 마무리합니다. 점심은 이 정도, 저녁은 이 정도로 평소 양의 반에서 3분의 2 정도 먹어줬어요. 질리지 않게 먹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? 레몬수는 많이는 못 먹겠고 레몬 스파클링이 너무 맛있는데 난 이 스파클링을 질리고 싶지 않아. 그래서 탄산수를 한번 바꿔봤는데요. 이게 시그램보다 훨씬 더 청량하더라고요. 그리고 탄산 특유의 그 거북한 느낌, 그게 적은 것 같아요. 탄산수 전문가는 아니지만 탄산수 추천드리고요. 오늘은 좀 색다르게 레몬티를 한번 마셔보려고 합니다.
스멜. 눈대중으로 탔는데 진짜 맛있다. 벌집 씹혀요. 레몬의 그 엄청 신맛을 꿀이 중화를 시켜주는데 레몬청 담근 그거랑은 좀 맛이 다르거든요. 꿀 특유의 그 꼼꼼한 맛이 나는데 이거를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오늘은 진짜 잘 타진 것 같아요. 집에 시럽이 있으시면은 시럽으로 타가지고 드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아주 색다르고 좋구만. 지금 시간이 밤 12시가 넘었는데 이 시간에 뭔가 레몬스러운 거를 먹고 싶으면 꿀을 타서 먹는 게 그나마 이 속에 좀 부담이 덜 되지 않을까 싶네요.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면 속이 쓰리진 않아요. 근데 빈속에 레몬수를 마시면 아무래도 위에 부담이 될 것 같아서 빈속에는 생수를 마셔주고 있습니다. 오늘도 하얗게 불태웠다! 네, 이렇게 챌린지를 마무리 짓고 왔는데요. 바로 장점과 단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최대 장점은 소화가 잘 되는 거였어요. 얘가 아무래도 이 산도가 높은 음식이어서 그런지 배가 정말 빨리 고파지더라고요. 소화가 잘 되는 거면은 이 몸에 좋은 거니까 장점이라고 넣기는 했는데 강력한 식단 조절을 하셔야 되는 분들한테는 단점이 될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저도 식단 조절에 실패를 했습니다. <laughs> 간식을 끊을 수가 없더라고요. 두 번째 장점은 탄산음료를 대체할 것을 찾았다. 제가 패스트푸드를 먹을 때는 콜라 같은 그런 탄산이 꼭 있어야 되는 성격이거든요. 저는 치맥도 싫어하고 무조건 치콜파인데 이번에 치킨을 먹으면서 레몬 스파클링을 먹었는데 찾았다, 내 운명. 평생 콜라 먹을래? 과일즙 넣은 탄산수 먹을래? 하면은 저는 이 탄산수를 선택하겠습니다. 사실 처음에 그 싸이버거랑 먹을 때는 레몬 스파클링에서 단맛이 많이 느껴지지 않아서 뭔가 좀 아쉬웠거든요. 근데 매일매일 레몬 스파클링을 먹다 보니까 거기서도 분명히 막 단맛이 나는 거예요. 그 레몬 특유의 단맛이 살짝 미각을 되찾은 건가? 이게 우리가 평소에 카페에서 사 먹는 레모네이드, 자몽에이드, 청포도에이드, 무슨 에이드, 무슨 에이드 그런 데는 시럽이 엄청 많이 들어가잖아요. 콜라, 사이다, 환타 이런 데 설탕 많이 들어가는 건 아실 테고, 그런데 이렇게 몸에도 좋고 맛도 있는 탄산음료가 있었다고? 완전 저에게는 혁명이었습니다.
뭐 엄청난 장점은 이 정도인 것 같고 또 단점을 한번 말해보자면 양치하는 게 굉장히 불편스러워요. 원래 우리가 밥을 먹고 바로 양치를 해주는 게 맞잖아요. 그런데 이 레몬수를 먹으면 양치를 바로 할 수가 없어요. 왜냐면 레몬의 그 산도가 높기 때문에 그 치아를 해가지고 양치를 바로 하면은 치아에 되게 안 좋대요. 그래서 한 20, 30분 있다가 양치를 해줘야 되거든요. 그러면 생각을 해보세요. 밥 먹고 바로 양치를 해봤자 어차피 레몬을 먹어야 되는데 나는 레몬을 원샷을 못한단 말이지. 한 컵 해놓으면 한 한두 시간 정도 먹어야 되거든요. 그러면은 도대체 양치를 언제 할 수 있는 거지? 치아 건강에 좀 안 좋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나마 이 해결책으로 빨대를 이용해서 마셨습니다. 두 번째 장점은 이 제가 생과일을 이용해서 즙을 짜가지고 먹다 보니까 그 과정이 굉장히 귀찮았어요. 과일 씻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썰고 짜고 그것도 설거지하고 막 통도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어휴 귀찮더라고요. 그렇지만 아무래도 시중에 파는 그 방부제 들어간 즙을 사 먹는 것보다는 생과일 해가지고 먹는 게 몸에는 좋겠죠? 뭐 한 단점도 요 정도? 마지막으로 제 신체에 대해서 변화를 한번 말씀드려보자면 놀랍게도 체중 감소가 있었습니다. 하지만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은 지금 제가 7일 동안 마시고 온 게 아니라 11일째 마시고 있는 중이라는 거죠. 7일 동안 마시고 몸무게를 재봤을 때는 한 200~300g 정도 줄었더라고요. 그리고 난 후에 저는 집에 레몬이 지금 쌓여있기 때문에 저거를 처리하려면 먹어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또 맛도 있고 뭐 나한테 힘든 점도 하나도 없고 그래서 계속 마시고 있는 중인데요. 오늘 공복 몸무게는 첫날에 비해서 700g이나 줄었더라고요. 제가 운동을 하기는 했는데 막 몸무게가 줄어들 정도로 고강도 트레이닝을 한 것도 아니고 극단적으로 식단을 줄여서 몸무게가 줄 수밖에 없는 그런 거를 한 것도 아니거든요. 밥을 한 5, 6, 7숟가락 줄인 거 말고는 식단 조절을 실패했는데도 몸무게가 좀 줄긴 줄었더라고요. 신기하죠? 레몬이 비타민도 많고 면역력에도 좋다고 하니까 이 집에 있는 레몬이 다 소진될 때까지 한번 꾸준히 먹어보려고 합니다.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.
얼굴부터 눌러주세요.
진짜 이 영상만 보고 공부 시작해야지.
클릭.
딱 이 영상만 보고 씻으러 간다.
클릭.